안녕하세요, 찬나입니다. TMI찬나 사 화로 인사를 드립니다. 사 화는 올리브영 이 탄을 준비했거든요. 이 탄은 올리브영 알바를 하기 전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두 가지 이야기를 준비해봤습니다. 잠깐! 구독 눌러주셨나요 혹시? 구독 눌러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안 눌러주셨으면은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올리브영은 위치가 번화가냐 아니면 주택가냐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저는 이천십칠 년도에는 육 개월 동안 번화가 관광지에서 일을 했었고요. 그리고 이천십팔 년 들어가지고는 주택가에서 지하철 지하상가에서 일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두 매장에서 느낀 평균적인 거를 가지고 얘기를 드릴게요. 제 주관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는 거니까 알바하기 전 친구들은 참고용으로, 이미 스텝이시면 혹은 직원이시면은 요즘은 어떻다 이렇게 가르쳐 주셔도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저는 옛날 스텝이니까요. 그럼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이야기, 오픈, 미들, 마감 요 세 타임별로 주 업무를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솔직히 하는 일은 다 비슷해요. 하는 일은 다 비슷한데 시간 특성 때문에 주 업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먼저 오픈은 고객이 거의 없는 시간이다 보니까 청소나 정리가 주 업무입니다. 올영은 일주일에 세 번 발주 넣은 상품이 이렇게 딱 배송이 되거든요, 아침에. 그러면 이제 그 새로운 상품들을 진열하고 정리하고 뭐 포장도 하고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매장 꾸미는 것 좀 좋아하는 점장님들도 있어요. 그런 점장님들 만나면은 매장 꾸밀 거 막 이것저것 만들고 가위질하고 풀칠하고 막 이런 것도 하고요. 솔직히 저는 고객이 좀 너무 없으니까 심심하더라고요. 계속 말없이 그냥 정리만 하고 치우고 막 이런 거 하니까 조금 지겨웠었는데, 본인이 고객 응대나 셀링 이런 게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오픈이 제일 적합하실 것 같아요. 미들 타임은 좀 더 이제 오픈이 하던 일을 이어서 하는데 고객이 조금 더 와준다, 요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딱히 중간 타임이다 보니까 특별하게 하는 일은 별로 없거든요. 뭐 그냥 오픈이 하던 거 이어서 계속 정리하고 청소를 하다가 중간중간에 고객이 오면은 응대를 해주고, 개인적으로 제가 느끼기에는 제일 여유 있는 시간이었어요. 마감은 주 업무가 청소나 정리보다 고객 응대나 셀링, 계산이 이제 주 업무입니다. 그만큼 사람이 좀 많다 보니까 또 빨리빨리 해야 되는 것도 있어요. 계산도 빨리빨리 안 해주면은 줄 계속 생겨버리고, 응대도 빨리빨리 안 하면 여기저기서 계속 찾거든요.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는 거 중요하고요. 그리고 마감 청소까지 하면은 마감 타임도 업무가 끝납니다. 다음은 두 번째, 제가 면접 볼 때 어떻게 했냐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아, 그때가 이천십칠 년 칠월이었어요. 면접을 보러 오라고 연락을 받고 이제 면접을 잘 봐야지, 올리브영 진짜 재밌을 것 같으니까 꼭 합격해갖고 해봐야겠다, 이제 요 생각을 하고 딱 가는데, 저는 이제 옷도 맞춰 입고 갔었어요. 나름 그때 까만 바지에다가 이제 회색깔 카라티를 입고 면접을 딱 갔거든요. 가니까 뭐 제가 남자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올리브영에 뭐 파는 거 뭐 있는지 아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알고 있는 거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알고 있고, 제가 쓰고 있는 거는 또 요런 거 요런 거 있습니다 라고 이제 그렇게 말을 했어요. 그러니까 그 중에서 하나 골라서 자기한테 셀링을 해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요거는 사실 뭐 알바 면접이든 회사 면접이든 좀 비슷한 것 같은데, 자유롭게 해보라고 하면은 나한테 만들기 편한, 내가 하기 편한 상황을 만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아예 바로 상황극처럼 만들었거든요. 제가 제일 최근에 산 코털 제거기 요거 셀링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고 바로 상황을 만들어 가지고 했어요. 이제 점장님이 여자분이셨는데, 아, 남자친구분 요 선물 사러 오셨구나. 요즘에 남자분들도 그루밍이 대세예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요 코털 제거기 이거예요. 사실 뭐 남자분들 코털을 계속 자르는데 그 가위로 이렇게 자르다 보면 오래 걸리고 귀찮고 그러다 보니까 안 자르거든요. 근데 면도를 아무리 깨끗하게 해도 코에서 막 코털 삐져나와 있으면 좀 신경 쓰이잖아요. 근데 요거 딱 있으면은 면도하고 나서 한 오 초? 십 초만 투자하면은 코털 제거까지 딱 돼요. 요거 그냥 전원 딱 돌려서 켜시고 코에 넣어갖고 한 바퀴 돌리기만 하면은 코털 제거 싹 깎이거든요. 그리고 방수되니까 그냥 물에 헹구기만 하면 됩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거기서 끊더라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출근을 하게 됐는데, 당연히 뭐 올리브영 매뉴얼을 배운 것도 아니고 뭐 이 상품에 대해서 정확히 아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셀링을 잘한다 못한다 이런 거를 보기보다는 그냥 뭐 좀 뺀다 안 뺀다, 뭐 이제 이 일을 하는데 좀 활기차게 할 수 있다 안 할 수 있다 이런 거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겁먹지 마시고 조금 편하게 이야기를 하시면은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솔직히 저는 점장님이 너무 제 또래 같아가지고 더 편하게 했거든요. 그냥 거의 친구한테 하듯이. 물론 나중에 친해지고 나서 보니까 동갑이기도 했지만 정말 편하게 했어요. 진짜 편하게 하니까 그게 저는 더 도움됐던 것 같아요. 그냥 막 원래 보통 면접이면은 막 좀 떨리기도 하는데, 그리고 옷도 이렇게 입고 간 거, 아, 얘 맞춰 입었나 보다 라고 이렇게 생각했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금 좋게 본 것도 있다 보니까 요렇게 하시는 것도 도움 될 것 같아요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주도 보러 오실 거라고 믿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구독 한번 눌러졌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인사드릴게요. 안녕!